우리는 흔히 회사 돈을 공금이라고 부릅니다. 이 공금을 개인 호주머니 쌈짓돈 빼듯 빼어서 쓴 무도한 인물이 있습니다. 최근 방통위원장으로 선임된 이 인물을 한국 사회에선 지금 법카의 여왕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장관급 위원인 방송통신위원장. 국회 청문회가 끝나고 국회에서는 부적격 인물로 의견 표명을 했음에도 대통령은 이 법카의 여왕 인물을 방송통신위원장으로 임명했습니다. 한마디로 C급 대통령이 D급 방통위원장을 임명한 겁니다. 엉망진창입니다. 풍자로 보는 세상 뉴저지에서 허당 시민 기자입니다.
방송통신위원장 이진숙, 법카의 여왕으로 등극했습니다. 내역을 보시면 상상을 초월합니다. 부정사용과 분식회계가 21세기 한국에서 버젓이 통용되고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습니다. 타 부서의 법인 카드로 1,500여만 원어치의 와인 구입, 술로 시작하고 술로 끝내는 업무라니 놀라울 따름입니다. 영업은 왜 호텔에서 이루어져야 할까요? 알딸딸한 취기로 업무를 하면 제대로 된 제품이나 서비스가 유통되나요? 전설의 종군기자 이력도 호텔에서 CNN 기사 받아쓰기인가 봅니다. 입벌구, 여자 임성근이라 할만합니다. 1회 200만 원의 주입이라니 대전 MBC의 관용차는 K9 전차인가 봅니다. 더 이상 속이 터져 말문마저 내려앉습니다. 왜 그런지 그냥 보시면 됩니다.
이곳은 온타리오 주의사당 건물이 위치한 토론토 퀸스파크입니다. 이 온타리오 주의사당 건물과 이곳 퀸스파크는 상호 뗄래야 뗄 수 없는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온타리오 주의사당 건물과 이곳 퀸스파크에 대한 얘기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University Avenue 북쪽을 향해 가다 보면 온타리오 의사당 건물을 마주하게 된다. 정식 명칭은 The Legislative Assembly of Ontario. 그 남쪽 경계선부터 퀸스파크가 시작되는 곳이다. University Avenue 남쪽을 향해 가다 보면 오른쪽 온타리오 뮤지엄을 지난다. 그리고 저 멀리 기념탑 하나가 보인다. 이 기념탑은 토론토를 기반으로 하는 제48연대의 이름으로 전 세계의 전쟁에 참여해온 영국 출신 참전 군인들을 추모하기 위해 세워진 추모 기념탑이다. 이곳부터 북쪽 퀸스파크가 시작된다. 온타리오 주정부의 각종 기념식 또는 주정부에 항의하는 시위대들의 공간이기도 한 남쪽 퀸스파크. 이곳은 온타리오 주정부가 유지보수 관리하는 공간이다. 그 공원의 절반은 1886년 온타리오 주정부 소유가 되었다.
이곳은 퀸스파크 북쪽 토론토 대학 소유의 땅이고 토론토시가 유지보수 관리한다. 평소에는 물론 주말이면 많은 사람들이 공원에서 휴식과 산책을 즐기는 그야말로 도심 속의 작은 공원이기도 하다.
Boy or girl?
He's a boy. His name's Simon.
Boy, yeah, gentle? Oh my gosh.
Oh yeah, he's very gentle.
Okay, how old?
He's about 5 years old.
5, yeah, 5, yeah.
Yeah.
Hey, come on. Yeah. Oh my gosh. Come on. What's his name?
Simon is his name.
Hmm?
Simon.
Simon. Oh, Simon. And where's Carbuncle? <laughs> Hi, Simon. Nice to meet you. Yeah. Enjoy the sunshine today?
이 공원은 반려견들과 만남의 장소이기도 하고 책을 읽거나 벤치에 앉아 휴식을 즐기는 야외 사랑방과 같은 공간이기도 하다. 한 가지 재밌는 사실은 이 퀸스파크의 소유권은 바로 이웃 토론토 대학의 소유라는 점이다. 그런데 대학에서 이 공원 부지를 1859년 토론토시에 매년 1불씩 999년 동안 임대해 주었다. 토론토 대학과 토론토시의 계약 만료 기간은 2892년까지. 따라서 이곳 북쪽 퀸스파크 지역은 토론토시에서 유지보수 관리하고 있다. 북쪽 공원 중간쯤 내려오면 토론토 대학으로부터 1859년 임대받은 이 공간을 다음 해인 1860년 공원으로 조성한 영국왕 에드워드 7세의 동상이 자리하고 있다.
이곳은 주의사당 건물 출입구 중 동쪽 출입구다. 주로 주수상이 들고 나는 출입구이기도 하다. 이곳은 서쪽에 자리한 서쪽 출입구. 동쪽 출입구이든 서쪽 출입구이든 특별한 경우 외에는 이처럼 시민들 출입이 자유로운 시민 친화적인 공간이기도 하다. 주의사당 건물 뒤쪽엔 자동차 도로가 하나 있다. 동쪽으로는 웰리슬리 스트리트로 연결되고 서쪽으로는 다운타운과 바로 이웃한 토론토 대학 본관으로 이어진다. 퀸스파크 중앙에 둥지를 튼 이 건물은 화려한 로마네스크 건축 양식으로 지어졌다. 6년간의 공사를 거쳐 드디어 1892년에 완공하기에 이른다. 이렇게 온타리오 주정치 1번지로 자리매김하게 된 이 건물은 핑크 팔레스란 닉네임도 갖는다. 그 이유는 건물의 색상이 핑크빛을 띠고 있기 때문이기도 하다. 1892년 완공된 이 건물은 다음 해인 1893년 4월 4일 이곳 새의사당 건물에서 첫 의회가 개최된다. 이 건물에서 첫 의회를 개원한 수상은 모아투 수상이다. 제3대 온타리오 주 수상이었던 그는 캐나다 최장수 재임 주수상으로 장장 24년 동안 온타리오 주수상으로 재임하게 된다. 이 건물 정문 서쪽 초입에는 온타리오주 초대 수상을 지낸 존 샌드필드 맥도날드 동상이 있다. 재임 기간은 4년으로 비교적 짧게 끝났지만 초대 온타리오 주 수상이라는 상징성을 갖는 동상이다.
건물 서쪽 출입구 초입에는 토론토 초대 시장을 지낸 맥켄지의 흉상이 있다. 그는 한때 정부에 대항하는 반란군에 가입하기도 했던 다소 급진적인 인물이기도 하다. 퀸스파크 남쪽 끝에는 페인트가 뿌려져 합판으로 가려진 채 서 있는 동상이 하나 있다. 바로 캐나다 건국의 아버지로 불리웠던 캐나다 연방 초대 수상인 존 알렉산더 맥도널드 수상의 동상이다. 지난 2021년 캐나다 남서부 세스캐추원주의 옛 원주민 강제 기숙학교에서 표식 없는 무덤이 751개나 발견되었다. 캐나다 전역이 발칵 뒤집혔다. 이 신발들은 당시 억울하게 목숨을 잃은 어린 원주민 아이들을 추모하기 위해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가져다 놓은 신발들이다. 이 사건으로 한때는 국부로 추앙받고 존경받았던 맥도날드 수상은 한순간에 시민들 분노의 대상으로 변했다. 그렇게 전국에 놓인 그의 동상들은 철거되고 파괴되기 시작했다. 옛부터 어른들은 사람이 사람의 기본적인 도리를 다 하지 못할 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개만도 못한 이라고 말입니다. 지금 대한민국 곳곳에서는 이렇게 개만도 못한 짓거리를 벌이는 집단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60대 윤모 씨, 그리고 그의 처, 그리고 권력의 탐에 그 뒤에 빌붙어 손바닥이 안 보일 정도로 비벼대고 있는 지치충 무리들. 적어도 사람이 살면서 이보다는 개보다는 낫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순서 마치겠습니다.